아까 내가 이고진 슈퍼렉 데드리프트 운동 거치대 역기봉을 쳤는데 카페명도 이렇게 안 나오고 이웃글도 안 나오고 전체글도 안 나오고 중고 거래도 했는데 이렇게 안 나왔다. 근데 이웃글 들어가고 전체글 들어가고 다시 찾아보니까 이런 식으로 뜬다. 이게 내가 설명을 하자면 아이폰 아니면은 절대 쓰지 마. 아이폰 외에는 삼성 이 똥구녕이 들어간 걸로 해킹을 많이 하거든. 그런 식으로 해킹하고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네트워크를 조종을 딱 한단 말이야. 이렇게 전체글에 들어가고 못 찾게 하고, 또 네이버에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일상생활 뭐 그렇게 카페 이름을 치고 들어간데, 카페 이름을 치고 들어간데 안 나오고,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 카메라로 생각 못하게 이렇게 길을 주고 막 그렇게 하거든.